안녕하세요. 혜림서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책은 C.S. 루이스의 책 읽는 삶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비교적 최근에 출간된 책인데요. C.S. 루이스의 여러 책을 통해서 그의 독서 생활을 엿보는 참 흥미있고 재미있는 책입니다. 기독교 도서이기도 하지만 일반 독서에 관련된 부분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 C.S. 루이스를 잘 알고 계시죠? 그는 탁월한 기독교 변증가, 또 신실한 크리스천일 뿐만 아니라 그의 문학적 과업은 참으로 대단합니다. 1898년 아일랜드 벨파스트에서 태어나서 1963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그는 늘 책을 읽는 삶을 살았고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살았습니다. 그가 회심한 이후에 기독교 신앙에 깊이 들어오게 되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성경의 진리를 책으로 잘 설명했는데요. 이 모든 놀라운 일에는 그의 독서의 삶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C.S. 루이스는 옥스퍼드 대학교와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영문학 교수로 평생을 살았는데 그의 독서에 관한 탁월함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자했습니다. 이 책의 편집자인 하퍼원 출판사의 마이클 모글리는 책 서문에서 C.S. 루이스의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대의 책을 가장 많이 읽은 사람, 무엇이든 읽고 읽은 것은 전부 기억한 사람. 저명한 비평가 윌리엄 엠프스는 C.S. 루이스를 이렇게 평했다. 좀 과장한 것 아닌가 싶겠지만 문학과 철학과 고전 영역에서는 사실에 가깝다. 루이스는 10살 때 존 밀턴의 실낙원을 읽었고 11살 때부터 벌써 편지에 성경과 셰익스피어의 작품에 나오는 구절들을 인용해서 적어넣기 시작했다. 이후 평생 동안 그 습관은 계속되었다. 10대 중반에는 고전과 현대 작품을 그리스어, 라틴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로 읽었다. C.S. 루이스의 독서의 삶을 그리고 설명한 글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C.S. 루이스는 참으로 방대한 책을 썼고 영문학자로서 많은 비평의 글도 썼는데요. 그의 탁월함은 바로 그의 이 놀라운 독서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의 자서전을 보면 그는 오전 9시에서 1시까지 독서를 주로 했고 오후 5시에서 9시까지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을 독서했다고 합니다. 독서하는 동안에는 주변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해도 알지 못할 정도로 깊이 몰입을 했고, 또 놀라운 것은 그가 읽은 독서의 내용들을 거의 대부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작품들을 읽다 보면 수많은 책의 내용들을 직접 인용한 부분들이 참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이클 모글리는 편집자로서 책 읽는 삶을 준비하면서 독서를 통해서 우리 내면 세계가 확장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독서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사고와 인식이 확장되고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질 때 우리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신앙의 세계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왜 독서를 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책을 얼마나 읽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독서는 얼마나 중요하신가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일상이 너무나 바쁘고 해야 할 일도 많고 일을 마치고 오면 피곤한데 굳이 책을 읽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C.S. 루이스는 왜 우리가 책을 읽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챕터에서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운데 평생 진정한 독서가로 살아온 이들은 여간해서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의 존재가 엄청나게 확장된 것은 작가들 덕분이다. 좀채 책을 읽지 않는 친구와 대화해보면 이 점에 제대로 와닿는다. 그는 아주 선량하고 사리 분별력도 꽤 있지만 안타깝게도 그가 사는 세계는 너무 작다. 우리라면 아마 그 속에서 숨이 막힐 것이다. 자기 자신으로만 만족하다가 결국 자아 이하가 된 사람은 감옥에 갇혀 있는 것과 같다. C.S. 루이스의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C.S. 루이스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독서가 사람의 세계관, 인식, 상상력을 확장시켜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책을 읽지 않는다면 우리의 자아가 너무 작아서 다른 사람을 포용할 수 없고 우리가 이해하는 폭도 너무 좁아져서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 많이 이해하고 사랑하고 더 많이 누리는 것에 큰 제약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독서는 우리가 우리라고 하는 작은 감옥에서 나와서 더 큰 세계, 타인의 눈으로 더 넓은 세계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자기의 내면 세계를 확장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동일한 고통과 아픔의 상황이라도 더 깊이 이해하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찾아내기에 훨씬 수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많은 사람들 중에 사도 바울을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하시고 이방을 위한 선교사로 삼으셨을까요? 사도 바울은 당시 탁월한 학자였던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스승의 제자였는데요. 많은 독서와 지적 훈련을 통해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을 핍박하였지만 다메섹에서 그를 만나 주심으로 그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살아계신 주님을 보게 하셨고, 그가 준비하고 축적해 놓은 지식을 통해 로마서를 비롯한 아름답고 깊이 있는 영적 성경들을 잘 기록하게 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독서를 중요하게 여기고 책 읽는 삶을 시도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제1 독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매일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읽지요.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더 깊은 세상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는 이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또 다양한 독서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죠. 책 읽는 그리스도인들이 꼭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C.S. 루이스는 독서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좀 더 성숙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좋은 도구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훌륭한 문학을 읽으면 나는 천의 인물이 되면서도 여전히 나로 남아있다. 그리스 시에 나오는 밤하늘처럼 나도 무수한 눈으로 보지만 보는 주체는 여전히 나다. 예배할 때나 사랑할 때, 또 도덕적 행위를 할 때나 지식을 얻는 순간처럼 독서를 통해서도 나는 나를 초월하되 이때처럼 나다운 때는 없다. C.S. 루이스가 책을 읽으면서 깊은 독서 경험을 통해서 얻은 체험을 고백적으로 표현한 내용이라 생각이 됩니다. 성경을 깊이 연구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독서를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확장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 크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인해서 현재 교회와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과 또 오해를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반기독교적 적대감이 어느 시대보다도 극에 달한 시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가 철저히 반성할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교회는, 기독교는 반이성적이고 무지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편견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지요. 기독교 역사 속에 위대한 사상가, 문학가, 예술가들은 깊은 성경 연구와 독서를 통해 열매 맺은 아름다운 작품들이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읽고 묵상하고 연구할 뿐만 아니라 독서하는 삶, 책 읽는 즐거움에 또한 참여하여서 많은 이들을 포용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그리스도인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